이번 시간에는 회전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체. 자, 이름만 들어도 역시 어떤 도형인지 감이 오시죠? 자, 회전체의 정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떤 평면 도형을 한 직선 L을 축으로 1회전할 때 생기는 입체 도형, 얘를 회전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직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직사각형이죠? 이 직사각형을, 자, 이 직선을 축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죠. 한 바퀴 돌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 도형이 원기둥이죠. 이렇게 직사각형 같은 이런 평면 도형을 한 직선 L을 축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지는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을 우리는 회전체라고 합니다. 이때 회전을 시킬 때 중심이 되는 이 직선, 얘를 회전축이라고 하고요. 역시 원기둥이니까 위아래 있는 요 면을 밑면이라고 하겠죠. 옆에 있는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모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 모선이 뭐냐 하면 그 원기둥을 보시면 실제로 옆에 선이 보이진 않죠. 선이 있진 않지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선처럼 보이는 이런 선이 있죠. 그 수평선이나 지평선처럼 실제로는 선이 없지만 이렇게 휘어져 있는 곡면을 옆에서 보면 하나의 선이 보이죠. 이런 선을 우리는 모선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모선은 바로 회전체의 옆면에서만 생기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역시 회전체는 어떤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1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 얘를 회전체라고 하고요. 이때 회전할 때 중심이 되는 축, 얘를 회전축이라고 하고, 회전체의 옆면을 만드는 선분, 옆에서 봤을 때 보이는 선분, 얘를 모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회전체의 종류를 보면 원기둥, 원뿔, 원뿔대, 구 이렇게 있는데요. 원기둥은 방금 봤죠? 직사각형을 얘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지는 모양, 얘가 원기둥이고요. 다음에 원뿔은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시죠? 이 직각삼각형을 직선 L을 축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생기는 모양, 얘가 원뿔이죠. 이 원뿔도 옆에 모선이 보이죠? 다음 원뿔대. 원뿔대는 원뿔의 뾰족한 부분을 잘라낸 나머지 부분, 얘를 원뿔대라고 하는데요. 원뿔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도형을 회전시켜야 되냐 하면 바로 이 도형이죠. 자, 이렇게 생긴 도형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바로 사다리꼴이죠. 이런 사다리꼴을 역시 직선 L을 축으로 한 바퀴 돌리면 이런 원뿔대가 나옵니다. 원뿔대도 옆에 모선이 보이죠. 그리고 구. 구는 한마디로 공이죠. 공. 공 모양인데 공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누구를 회전시킵니까? 반원이죠. 반원을 지름을 축으로 한 바퀴 돌려서 생기는 입체 도형, 얘가 바로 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밑에 있는 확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에서 회전체를 골라라 그랬습니다. 회전체, 어떤 게 회전체입니까? 원기둥 회전체 맞고요. 자, 원뿔대 회전체 맞고요. 구 회전체 맞죠? 삼각뿔이나 삼각뿔대처럼 이렇게 각뿔이나 각뿔대 이런 애들은 회전체가 아니겠죠.